꿈이 없다, 뭐 하고 싶은 것도 없다.
음.
예, 이런 사례가 좀 많은가요?
예, 자녀들이 부모를 속상하게 하는 경우가 여러 개 있거든요. 음. 예를 들어 어떤 특정한 직업을 해가지고 이거 아니면 안 된다. 이런 애들이 있어요.
넌 무조건 이거 해야 돼.
예, 무조건 이건.
예.
그 다음에 이제 대학생이 되어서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
그렇죠.
예를 들어 얘가 이과 문과하고 전공인데 절대로 갈 수 없는데 그걸 하고 싶다고 그래요.
아.
그 다음에 부모가 생각할 때는 너무나 엉뚱한 직업, 엉뚱한 직업을 택하겠다고 그런 경우 있거든요.
음.
이런 경우가 있지만 한 반 정도는 뭔가 하면 그거예요. 자기가 뭘 해야 될지, 또 자기가 뭘 잘하는지, 자기의 강점이 뭐고 약점이 뭐고 뭘 잘해야 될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얘기했어요. 중학생들한테 너 커서 뭐 하고 싶니? 물어보니까 엄마한테 가서 물어봐야 된다고.
네. 아하. 참 엄마 의존적인 학생들이 많아요.
예, 예.
예.
너무 보호 밑에서 컸기 때문에.
예.
아하.
예.
그리고 고등학교 가서 물어봤어요. 너 커서 뭐가 되고 싶니? 물어보니까 이러면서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요. 그러거든요.
하하.
지금 열 시 반이잖아요.
네.
그럼 한 시간 동안 생각할 수 있을까요? 두 시간 동안 생각할 수 있을까요?
아이고, 자기 미래를 그렇게 생각한다고요?
그러니까 그렇게
그러니까
<laughs>
세금할 수 있을까요?
아직 생각 안 해봤다니까 그럼 언제쯤 될 거예요?
아이고.
예.
잘 모르겠는데요. 그러면 더 또 답답하죠.
이게 자기 탐색 과정이 이제 그 빠진 그런 그
예.
아,
예.
학생들이네요, 정말. 예.
그리고 대학생들도 이제 저도 대학 강의를 많이 하는데요. 가보면 한마디로 말해서 무기력하다 할까, 자기 전공을 살리겠다는 그런 것과 뭘 해야 될지, 뭘 해보겠다는 그런 게 없습니다.
음. 예.
그렇기 때문에 졸업하고 자기 전공 찾아가는 율이 높지 않고요. 음. 또 일단은 취업을 해요.
네.
근데 취업하면 졸업하고 나서 이건 아니다, 이건 아니다 하면서 음. 뛰쳐나가거든요.
예.
그리고 그때부터 뭘 하는가 하면 다시 토익 공부하고 다시 자격증 따고
네.
하하.
부모 입장에서 미치죠.
아이고.
그리고 어떤 학생은 또 이런 게 있어요. 사 년제 대학 열심히 나와가지고 엄마 나 다, 다시 전문대 들어가면 안 될까?
음,
음, 취업이 하도 안 되니까 말이죠.
취업 유망한 그런 또
예.
예.
과들이 또 전문대 이렇게
맞아요.
예.
좀 세분화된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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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자기가 사 년 동안 공부한 게 아니란 거죠.
음.
그래서 새로 공부하겠다.
음.
그래서 부모님의 역할이 어디까지인지 정말 그런 어떤 답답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.
예.